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주민등록과 가족관계 등록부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자, 한국인 분이 그 외국인과 결혼하시는 분 요즘 엄청나죠? 예. 그 이전에도 많이 했지만 요즘도 많이 합니다. 다만 국제결혼 중개업체를 통해서 결혼하시는 분은 급격히 줄어들었고 SNS를 통해서 직접 사귀어서 혼인을 하시는 분들이 부쩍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무엇을 설명하려고 하느냐? 예, 오늘 이 시간에는요, 외국인 분과 혼인을 해서 한국에 혼인신고가 돼 있는데 왜 외국인 배우자가 주민등록 등본에는 안 올라 있느냐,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예, 이런 경우를 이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족관계등록법에 의한 혼인신고를 하게 되면은 그것은 혼인관계증명서와 가족관계증명서에 외국인 배우자가 등재됩니다. 등재된다는 것은 올라간다. 거기에 기록돼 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우선 되겠고요. 그러면 기본증명서에도 외국인 배우자가 올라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기본증명서에는 외국인 배우자가 올라 있지 않죠. 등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요, 기본증명서는 출생관계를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태어난 분들의 출생관계가 증명되는 것이 그대로 나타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배우자의 출생증명서인 것은 이제 본국의 출생증명서에 있을 뿐이고 한국에는 출생증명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배우자가 출생증명서가 없죠. 자, 그렇다면 주민 결혼을 해서 한국에 와서 살고 있는데 왜 외국인 배우자의 이름이 주민등록등본에 안 나오냐, 이렇게 따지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것은 주민등록 가족관계등록법과 주민등록법이 다르기 때문이죠. 주민등록법은 실제로 주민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 신고를 해서 올리는 거고, 가족관계는 법원에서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그것이 정해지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외국인 배우자와 혼인신고를 하게 되면 이 서류는 법원에서 관장하는 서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시청, 구청, 군청, 읍사무소나 면사무소에서 혼인신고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예, 그것은 법원 관할의 업무이고, 예, 법원의 가족관계 등록에 관한 업무이지요. 예, 업무이고, 예, 시청이나 구청, 군청이나 읍면사무소의 고유의 업무인 주민등록법에 의한 주민등록법과는 전혀 해당이 없는 업무이죠. 그럼 왜 시청, 구청, 군청, 읍사무소, 면사무소에서 이 업무를 하고 있느냐? 그것은 법원에서 일일이 다 그 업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위임을 해서 시청이나 군청, 구청, 읍사무소나 면사무소에서 혼인신고를 대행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법원 공무원이 아니고 시청이나 구청, 군청, 읍사무소나 면사무소 직원이지만, 예, 법원의 위임을 받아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되면 이분들은, 예, 법원으로 전화를 해서 확인하죠. 혼인신고하러 갔을 때 뭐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예, 법원에, 예, 가족관계 등록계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의 혼인신고를 받아주고 있잖아요. 아마 그런 경험을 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외국인 배우자가 어느 나라다 그러면 혼인신고를 하러 가면 이분들이 얼른, 예, 책자를 찾죠. 예, 어느 나라 분이십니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프랑스다 그러면 프랑스 책자를 찾죠. 거기서 그 발급한 증명서, 예, 혼인증명서가 제대로 된 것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돼 있다. 그래서 위임을 받아서 업무 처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차이가 지잖아요. 어떻게 설명이 뭐 잘 되고 있나요? 예, 잘 되고 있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혼인신고를 하러 가게 되면, 예, 외국인 배우자와 함께 혼인신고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오지 않고 혼인신고를 하는 경우도 또 많습니다. 예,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혼동하기 쉬운 것이 외국인 배우자의 그 사인을 받아야 되느냐, 외국인 배우자의 도장을 새겨야 되느냐, 여기에서 이제 갈등하시고, 예, 여기저기 쫓아다니는 경우가 있는데 갈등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외국인 배우자가 당시에 한국의 혼인관계 혼인신고서에 사인을 했다면 그것으로 제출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증명할 수 있는 길이 좀 막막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도장을 새겨서, 예, 여러분들이 찍고 있잖아요. 그 도장은 어떻습니까? Full name이다. 이름 전체를 써야 되는 것이죠. 성부터 이름까지. 그러니까 복잡한 나라들은 영어를 쓰는데 이제 middle name이 있는 나라들은 이름이 상당히 길어요. 길지만 그것을 다, 예, 한글로 도장을 이제 새기는 경우가 있고, 어떤 그 기관에서는 영어로 새겨야 된다 이래가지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관할, 그 시청이나 구청에 여러분들이 미리 확인을 하고 제출하시는 것이 좋겠다. 도장을 새기는 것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혼인신고를 할 때 좀 설명을 드리면, 혼인관계증명서나 가족관계증명서를 먼저 발급받아 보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잘 모르시기 때문에 뭐 대부분 가족관계증명서를 발급받는 게 유리하겠죠. 왜냐하면 부모님 성함이 다 나와 있고, 부모님의 생년월일도 나와 있고, 부모님의 그 등록 기준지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혼인신고서에 그것을 작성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한국인 배우자의 부모님 성함과 등록 기준지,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또 외국인 배우자의 부모님 성함과 등록 기준지 그리고 생년월일 이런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가족관계증명서를 먼저 하나 발급받는데 상세로 발급받으셔 가지고 그렇게 조치를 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본을 써야 되잖아. 본을 한문으로 써야 되잖아요. 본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어디 김씨냐 어디 이씨냐 하는 것이 그 지역명입니다. 지역명 본이. 그래서 그 지역명을 이제 대면 되는데 그것을 한글로 쓰면 안 되고 한문으로 쓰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래야죠. 뭐 한문을 안 배웠으면 그림을 그려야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너무 이제 혼인신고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외국에서 먼저 혼인신고를 했을 때는 그 결혼증명서가 발급되잖아요. 그 발급된 것을 한국어로 번역해서 번역자 확인을 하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갖다가 혼인신고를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부터 혼인신고를 한다면 외국의 결혼증명서가 안 오잖아요. 그때는 외국에서 가져온 서류가 결혼 무하자 증명서입니다. 뭐 좋게 얘기하면 그 내용에 따른 것이 있지만 출생증명서를 하나 더 여러분들이 받으면 좋다고 일전에 다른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것은 출생증명서를 보면 외국인 배우자의 부모님의 성명은 물론 생년월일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기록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 어떤 분들은 출생증명서도 가지고 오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왜 어떤 방송에서는 그 결혼증명서만 가지고 오면 된다더니까 출생증명서는 왜 가져옵니까? 이런 분들이 있는데, 혼인신고를 할 때 부모님의 성명과 생년월일 뭐 이러한 것들을 정확하게 기록하기 위해서 그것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흡족한 방송이 됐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궁금한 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